반갑습니다. 거진 여러분들, 마초티비의 마초입니다. 근데 오늘 이 야심한 밤에 어딜 갈 거냐? 아주 먼 바다로 나갈 겁니다. 왜? 지금 겨울에 여러분들 이거 먹으면은 내장이 오글거려 버려.
<laughs>
워낙 기름졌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녀석이 이제는 시즌이란 말이지. 이제는 바다도 많이 차가워졌어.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은 이 녀석을 잡으러 갈 건데, 이거는 여러분들 낚시로 말하면 빅게임입니다.
자신 있습니까?
아, 자신은 있지. 자, 생긴 것도 여러분들 저랑 조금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어, 맛도 있어 또 심지어. 요즘에 많이 핫하니까 여러분들 그 녀석 잡아가지고 오늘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히리. 곽 피디, 하나 정도는 들어주는 인정머리가 없는가?
네. 안 무거워요, 오늘은.
뭘 안 먹어.
좀 뺐거든.
아, 그러긴 하다.
그죠?
많이 가벼워졌다.
모자가 달라졌네요.
나? 구독자분이 모자를 하나 주셨어.
진짜?
음.
힘이 좀 있네, 모자가.
가죽이야 심지어. 자, 여러분들 오늘 타고 나갈 배는 블루밍호입니다. 루어 하면은 저는 또 이거니까 가보자고. 아, 또 왜 이리 물이 많대. 아, 예. 안녕하십니까. 못 가겠는데 미끄러워갖고.
안녕하세요. 마초님 명부 작성하래.
어?
명부.
크리스마스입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승선 명부까지 다 작성이 된 겁니다. 요즘 세상이 많이 좋아졌다니까 이러고. <laughs> 우리도 요번에 이십만 되면 이런 것도 하나 사야 되는 거 아닌가?
변신할 것 같아요.
<laughs> 상어도 끄집어 볼겠어.
<laughs>
자리 정하기 공평해야지.
네.
자, 여러분들 이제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거문도와 여소도 사이라 보시면 돼요. 수심은 약 구십 미터 정도. 아니다, 팔십 미터 나오네. <laughs>
부지런히 흔들어야겠어요.
어. 딱 한 마리 받아놓고 해봐야 되는데. 저 같은 스타일은 여러분들 바닥에서 선장님이 말해주는 고기 유형층까지 흔들고 세 번 정도 반복하고 그 다음에 완전 걷습니다. 세 번 정도 안 하고 더 올리면은, 더 흘리면은 너무 멀리까지 흘러가 보니까 한 세 번 정도만 흘리고 그 다음 다시 들어온다 보시면 돼요.
어우, 바람이 차가워요.
아이, 이 정도면 겨울치고는 날이 좋은 거예요. 날이 좋아서 오늘 고기가 안 될 수도 있다.
그럼 날이 안 좋아야지 잘 나와요?
어, 바람이 막 불어야지 막 배가 물, 막 흘러가는 거고, 물때가 그리 썩 썩 좋진 않아. 우리가 평상시에 이렇게 흔들잖아 그냥. 근데 이래서 안 물 때가 있어. 그럼 이제 길게 빼주는 거야. 어, 슬슬. 그러면 가져갈 때가 있다고. 분명히 오늘도 한 번에 피크는 온다.
내가 아까 좀 들었는데 아홉 시 반 전에 잡아야 된대요.
응. 응. 어. 아홉 시 반 전에? 지금 몇 시인데?
지금? 지금 여덟 시 삼 분. 그 뒤에는 오후에는 안 나온대요.
아, 그래?
네.
걱정 마.
아침 시간에 확 잡아야 된대.
그럼 조금 속도를 높여볼까?
<laughs>
없다.
오, 왔다! 오!
이씨.
누굴까?
누구긴 방어지.
사이즈 어때요?
괜찮은데?
몇 미터?
지금 오십 미터, 사십팔 미터 남았네. 내가 말했지. Slow, slow, 피피. 아유, 역으로 반대로 가본다요. 확실히 사이즈가 제법 된갑다.
사이즈가 된다고?
반대로 가본다, 근데 이미.
스타트 끊어주나?
어?
스타트 끊어줘?
아, 그럼. 이제 온다. 삼십 미터.
우와! 헉, 힘쓰는 것 봐.
걱정하지 마. 어차피 나한테 죽어. 역으로 나가버려. 그래, 좀 더 잠가야 되냐?
발악하나 봐.
응, 아이고. 와,
몇 미터?
육 미터.
커?
사이즈가 괜찮아 봅니다.
어, 보인다.
와.
우와!
아, 피디 여기 대방이다.
대방어?
어이씨, 올라와라.
우와! 장난 아니다.
야, 끝났다, 오늘. 철수해, 강 피디.
끝났다!
철수해.
대박! 와.
아, 부시리에요?
부시리?
부시리도 마침 좋습니다. 부시리 하나, 방어 하나 이러고 조져보면 되니까. 와, 부시리가 더 맛있는 거 아니냐, 지금 각 피디, 원래?
그러니까.
형님이 들어주십시오, 그냥. 들어본 김에. 다 서로, 어, 어, 가만히 있어. 동그란 건 부시리. 네. 좋았어. 이제 어째야 돼, 이거 이제 어째야 돼, 이거. 에이씨. 우미. 일단 방어만 잡으면 끝난다, 이제.
스타트 끊었어. 잘했어.
아이고.
활기를 불어 넣어줬네, 오늘.
그러지. 모든 사람들이 즐겁지.
마초가 다 했네, 오늘.
철수해?
네.
<laughs> 낚시한 지 한 이십 분 만에.
첫 고기 아닌가?
첫 고기.
비돌이 빼불어 가오 빠질게. <laughs> 근데 실제로 곽피디 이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에이 뭔 모른다 그럴 수도 있거든. 근데 나는 원래 부시리를, 겨울 부시리를 더 맛있더라고.
부시리는 먹잖아요, 마초님은.
쫄깃쫄깃해. 방어는 예, 그래도 맛있긴 맛있는 건 사실인데 다 방어도.
이게 마초였어. 마초 새끼에서 <laughs> 보여준 건 아니었어.
마초 새끼에서는 맨날 잡음만 잡고 있는데, 아니 여건이 안 받쳐주니까 어디 갯바위로도 한번 보내주소.
그럴까요?
그래 이번에 예산을 좀 만들어 갖고 한번 가자고. 묵을 걸 좀 덜 살고 술 덜 사고 그러면 한번 가지 않겠는가?
술 덜 사면 갈 수 있겠네. 근데 마초님, 우리는 블루밍 타면은 실패는 없는 것 같아.
꽝이 없어 입에는. 블루밍 타고 꽝을 했다 그러면 이거는 나를 먼저 의심해 봐야 되는 거야.
낚시를 안 한 거지.
뭐 빅게임이나 뭐 그냥 이렇게 조금 동네에서 하는 생활낚시 말고 어 이런 진짜 오리지널 루어는 몰라. 블루밍 이길 수 있는 배가 얼마나 있을까? 봐봐, 우리가 저희 밥 먹듯이 수없이 다녔던 여서도다. 내가 지금 비록 예? 마초 새끼 하면서 전갱이 잡고 놀지만 저기서 나 따라올 사람이 없었네. 돌돔으로. 돌돔의 성지 아닌가? 에?
돌돔이 보여요.
가면 바로 잡아볼 수 있네. 작다 작아. 어? 작다고? 쬐깐해.
방어면 좋겠다.
뭘 또 찍고 그래. 고등어 잡은 거 같고.
고등어 같은 소리 하네. 힘쓰네. 왔어요?
저기 있네. 알방이냐?
오.
부시리냐 알방이야. 감사합니다 형님. 왜 잘게 나온대.
와, 그럼 우리 다 했네.
아 이걸로는 안 되지. 창피하게 무슨 소린가. 저 이제 알방어지 알방어. <laughs> 나는 진짜 다른 거 안 바란다. 방어 아까 그 부시리만한 거 있지.
네.
어 그거 한 마리면 돼. 메다 정도. 에?
마초님, 지깅은 수동 아니에요? 왜 오늘은 수월하게 전동으로 써요? 머리 좀 썼네요.
<laughs> 근데 모든 사람들이 다 전동 쓰고 있어.
그러긴 하지.
근데 뭐 나만 나만 뭐 수동으로 해라고?
몸맛을 좀 보여줘야지.
지금도 물면 충분히 몸맛이 있어. 아니 남자는 수동이지.
수동이지. <laughs>
근데 이 루어는 곽피디 있지? 언젠가 한 번은 피딩이 온다 무조건. 이렇게 물이 약한 날은 있지 곽피디. 바람이라도 많이 불라고 배가 흘러가 버려야 되거든. 근데 지금 바람도 없고 물도 없어.
이도저도 아니네.
근데 잡았다는 얘기를 좀 하고 싶구나. 물이 잘 가면 여기다 걸쳐놔도 되거든 이렇게. 왜냐 물이 쩌리 뻗어본게. 한번 보여줄까? 내가 물 갈 때 액션하는 법을. 이거는 뭐 다 공통상황은 아니고 그냥 나 혼자 힘들 때 액션을 보여주겠어. 그리고 지금 마침 힘들어.
<laughs> 여기에 딱 거쳐서 근데 초반 힘이랑 액션이 달라. 이제 힘이 빠졌나 봐.
아니, 우당탕탕 할 때 힘 쓰려고 별걸 디테일하게 다 보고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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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뭐야?
어이씨, 왜 빠져보냐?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어디 가보냐? 얼척이 없네. 나 뭐 고기 잡아본 줄 알았네.
난 방금 무슨 고기가 뛴 줄 알았어요.
이게 이제 많이 헐렁해졌다는 뜻이야.
이게?
음, 얼척이 없네. 바꿔볼까, 이제?
살림살이 좀 벗어.
제일 불편한 게 이런 거야. 이거다. 나 벌써 네 목소리가 들린다. 역시 바꾸니까 다르네요.
그만하면 좋겠네.
기다려 봐봐. 요거 이제 국민채비거든, 곽피디. 어, 봐봐. 이미 잡고 시작해버려. 언제나 이 낚시는 뭐 초반만 파이팅이지 있어. 삼백 너무 무거워. 물도 안 간디. 다시 바꿔야겠다. 삼백 좀 오버였나? 이거 좋다. 아니, 이러면 팔도 안 아플 것 같아서 나 지금 팔 떨어져 볼라 그래.
방어 얼굴이 생각이 안 나요.
니만 그런 게 아니야. 이제 진짜 국민채비야. 다 간다.
타이밍 한번 기가 막히네.
나 당 떨어진 것 같아.
<laughs> 앞에서는 파란색이야.
다들 그런 것 같은데? 배알이라고는 일도 없을게. <laughs> 안 커.
안 커?
역시 파란색이구만.
<laughs>
역시 파란색인데 작다. 와라, 어디 가냐? 어이, 그나마 조금 낫다, 아까 거보다는.
우와.
누구 줄이 걸렸다.
오. 어머머머머머.
야, 고기 좀 갖다 줘버려라.
어딜 잡아?
그냥 꼬리 잡고 가.
꼬리? 어머머머머머. 여기 걸렸어. 이거 어디 갖다 줘? 엄마마마마마마. 이거. <laughs> 방어 처음 잡아봤어요.
네?
<laughs> 손맛 어떤데?
아까보다 조금 크구만. 저 정도면 이제 중방이야.
저 정도는 중방?
그렇지.
어, 이게 방어 냄새구나.
음, 한 육, 칠 킬로그램 나가지 않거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중방이야. 자, 여러분들 이제 방어 같은 경우는 이 전갱이 목 전갱이과입니다. 산란은 약 이월에 시작해가지고 유월 정도에 산란이 끝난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대부분 겨울에서 봄에 시작한다고 보면 되겠죠. 온대성 해유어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동해, 서해, 남해, 뭐 중국, 일본 뭐 없는 데가 없어. 하와이까지 여러분들. 그만큼 흔한 고기라고 봐야 됩니다. 근데 일본에서는 여러분들 이 뱃살을 참치 다음으로 쳐준다는 거지. 그만큼 기름기 있다는 거예요. 아주 맛있다는 거지. 나도 그 부위가 제일 맛있더라고. 근데 이제 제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지금부터라 보시면 되죠. 약 십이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듬해 한 삼월까지는 여러분들 완전 제철입니다. 기름기가 꽉 차고 있거든. 오늘 그 대방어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대방어가 없다. 중반까지밖에 안 나온다. 중반까지밖에. 제일 행복하다. 맛있겠다.
꿀찜했구나.
어?
배고팠다고. 오, 오, 왔다.
작다, 작아. 아, 빠져없다.
빠졌다.
뭐냐, 빠져없냐 왜?
좋다 말았네.
아니 그냥 잡아도 살려줄라 했어. 와, 나 다시 내리려고 방금 채비 내릴라 그랬거든? 근데 물어보더라. 후킹이 제대로 안 된 거지. 나는 이미 내렸는데 쟤는 물어봤으니까. 자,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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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았어. 좋았어.
오, 사이즈 괜찮나 봐.
중방이다, 중방. 중방. 빠져붙냐? 아, 빠져붙다. 하하하. 빠져붙다, 빠져붙어.
아까부터 왜 그러지?
나말이. 이거 바늘 별로네? 방금 괜찮던데. 좋은 건 다 떨쳐불고. 나거 바늘이 뭐 잘못돼 있을까? 자꾸 뭐 삼치다.
우와.
대삼치다. 와, 대삼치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대삼치, 와, 크네. 아, 힘들어서 못 하겠다. 힘들어서 못 하겠다. 아, 이거 부디 노래 한번 틀어야 될 것 같다고, 피디. 나 선실에 들어가서 노래 한 곡 듣고 와도 되냐?
부디 그대 나를 잡아줘. 흔들리는 나를 일으켜 오 제발.
장난 아니네. 일곱 시간째 지금.
발 아파 죽겠어. 왔다. 예. 작다, 피디. 작다.
작아?
응.
에이, 힘 빠지게. 막판에 변신하면 좋겠다.
어?
변신. 오.
헤헤. 으차.
살려줄게, 가자고.
순식간에 들어가는 거.
음. 저건 이제 진짜 소방이지. 아이고 힘들다. 자, 여러분들 오늘 낚시는 이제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들어가서 맛있게 요리 한번 해봅시다. 됐다. 오늘 빅게임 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부시리랑 방어랑 이렇게 잡아갖고 왔는데 한 가지만 먹지는 않을 거예요. 부시리, 방어를 같이 썰어서 같이 맛비교도 해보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뒤에 많이 바뀌었죠? 음, 우리 집 이렇게 한번 들어와봐. 따라 따라 해야 돼. 근데 오늘 여러분들 싱크대를 해가지고 실리콘이 덜 말랐는데 먹방을 안 할 수는 없잖아. 내일 아저씨를 한번 더 부르든 한이 있어도 여러분들 싱크대를 써야 됩니다 오늘. 자, 여러분들 이제 <laughs> 부담스러워 죽겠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녀석부터 먼저 해봅시다. 와,
두께 좀 봐, 빵이.
두께만 그런 게 아니라 이건 뭐
매다 나오겠네요.
배다 나오지.
제일 컸어, 오늘.
오늘 요게 장어고기야.
네.
음. 자, 그러면 일단은 여러분 내장을, 아씨 너무 커갖고 부담스럽네. 씨. 싱크대 인자 있단 게 진짜 더럽게 커갖고.
개시를 <laughs> 거하게 하네.
방금 들어오면서 여러분들 방해를 해놓은 겁니다. 워, 뭐 기름 차본 거 보소.
참기름 말라놓은 것 같아요.
그러지?
좀 나와봐, 나 좀 찍게.
아니 어떻게 나오라고 나보고. 고기 잡는 놈한테 나오라고 하면 어찌 거냐? 아가미 봐서.
와, 싱싱하다.
음, 아가미 날릴 때는 여러분들 손을 조심해야 돼요.
어, 피 튀겨요.
음. 박피디 봐봐봐, 심장. 와, 그렇게 되게 부담스럽네. 아니, 이 싱크대를 이렇게 키웠는데도 안 된다고? 아. 자, 여러분 이제 방어랑 이렇게 날카로운 거. 이게 방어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부시리. 방어.
아, 끝에 모서리가 약간 둥그러구나.
음. 그렇지. 그리고 이거 지느러미가 일직선으로 된 게 방어. 삐뚤어져 있는 게 부시리. 이건 일직선으로 되거든. <clears throat> 그렇게 나누시면 여러분들 편해요. 고기의 육질이 얼마나 좋은지 보려면은 오로시를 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내용물 한번 까보겠습니다. 왠지 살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엄청 세게.
아, 좋아요.
어. 자, 여러분들 이제 방어입니다. 조금 사이즈가 작죠. 중방밖에 안 됩니다. 소방보다는 크고. 아따. 자, 여러분들 완전 기름지네요. 드디어 방어네. 자, 여러분들 이 빨간 거 있죠? 이걸 이제 혈합육이라 그럽니다. 그래갖고 이걸 특수 부위로 나가는데 얘는 철분 맛이 세기 때문에 입이 침이 도는 그런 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굳이 이 방어는 작기 때문에 먹지 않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엄청 기름집니다. 엄청 쫄깃쫄깃하다. 근데 한 사라에는 방어, 한 사라에는 부시리를 뜰 거란 말이지. 야, 이거 방어 사상충 하나 없다, 요놈은. 깔끔하다. 맛있겠다. 자, 여러분들 이제 부시리 한번 떠봅시다. 아이고, 안 나간다, 이쪽 방에서. 이 방어에는 여러분들 방어 사상충이 있지만 부시리한테는 뭐가 많냐면 고래비충이 많다고. 그거는 여러분들 인체에 해를 입힙니다. 걔는 잘 봐야 돼. 그래서 어디에 꽈리를 들고 있을지 모르거든. 그래서 두꺼기 쓰면 십도 못 하겠다요.
그 정도예요?
음, 칼이 아예 안 들어갑니다.
한 점이 엄청 크네.
너무 크고 안 크고가 어디 있단가. 유막이라 그러잖아. 여기 지금 사이사이 있는 걸 유막이라 그러거든. 유막이 안 잘라져 본다. 자, 여러분들 이제 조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번에는 간장조림입니다. 빨간 조림들 여러분들 많이 보셨죠? 까시오 다시 육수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육수가 끓는 동안에 이것 좀 만들어 봅시다. 자, 진간장 네 번. 이러면은 약 육십 밀리리터 정도 됩니다, 여러분들. 자, 미림도 마찬가지로 네 번, 육십 밀리리터 정도. 자, 올리고당 두 번. 육수가 다 끓었습니다. 육수를 좀 걸러낼게요. 자, 여러분들 아까 까시오 다시 육수입니다, 이거는. 자, 그리고 아까 양념장. 마침 딱 맞아요. 자, 여러분들 이제 무 한번 넣어볼게요. 조림에는 무가 빠지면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생강, 그 다음에 땡초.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한 이십 분 끓여줄게요.